그래서 일부러 일찍 왔어요 저희. 바쁘실까봐.
자,
네.
지금까지 먹었던 소주 맛은 다르니까 한번 맛있게 드십시오.
오!
어머. 미쳤다.
와. 오, 다 말도 못하고 있어.
크리미합니다.
네.
드시면은.
네.
어, 감사합니다.
오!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.
감사합니다. 사에게 사랑받는 법.
사장님께 한 잔 말아드려야 되나?
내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 음, 위스키 잔에다 복분자 한 잔.
어.
자, 이 바깥쪽으로 1대3의 비율로 맥주를 채워줘야 돼요.
1대 3.
이게 일출주죠, 이모님.
아니, 스트로베리 스무디.
아, 아, 진짜.
자, 우리 카페 가면 딸기 넣고 그 믹스하면 스무디가 되잖아요.
어. 네네.
우리는 딸기 대신 짝퉁 복분자를 넣고 탄산 넣어서 자, 믹스를 하는데 자, 몇, 믹서기가 없어서 인간 맷돌로 갈고 있어요.
더 좋은 건데. 아하!
있어. 이렇게 하면 안 돼. 자, 손바닥은 놔두고 이 손목이 닿아야 돼.
아, 그러면
이 손목은 우리가 낚싯대에서 낚시를 확 당기듯 이렇게
아, 배워 배워요.
응.
네.
안 하잖아, 낚시.
네.
네.
자, 확 당겨야지.
아, 당겨야 되는구나.
아. 자, 현령이.
감사합니다.
냅다 손바닥에서 해봤자 손바닥은 내가 내려갈 때 그 조금 중심이 잡아주니까 여기 있고 탁 가서 덜컥 하면서 파동을 일으켜줘요.
아.
아.
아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유.